안녕하세요. 공모주 청약 이야기를 하고 있는 월급루팡 원로입니다. 오늘은 공모주 투자가 꿀인 이유 두 번째 이야기를 해보고자 합니다. 공모주 청약이 옛날에도 꿀이었습니다. 옛날에도 공모주 청약해서 주식을 받기만 하면 수익을 상당히 얻을 수가 있었습니다. 그 이유를 제가 첫 번째에서 설명을 해드렸었는데, 시장 가격에서 공모주 흥행을 위해서 할인을 적용하게 됩니다. 그게 공모가 확정을 하게 되고, 그렇기 때문에 이 차이, 시장 가격에서 공모가 이 할인율만큼의 차이는 안정적인 수익을 가져갈 수가 있는 거기 때문에 옛날에도 별반 다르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차이가 있다면 예전에는 비례배정이 백 퍼센트였기 때문에 돈이 많아야지 청약해서 한 주 받을 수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받기만 하면 돈이 되는데 받을 수가 없었던 거죠. 그래서 이러한 가을 야구도 아니고 그들만의 리그, 돈 많은 사람들의 리그가 아니냐라는 이의 제기가 많아지면서 기사도 보면 알 수 있겠지만 그림의 떡, 이런 얘기가 많이 나오게 됐습니다. 저도 생각해보면 처음에 공모주 청약을 했던 게 제일모직인 것 같아요. 지금은 삼성물산하고 합병됐던 제일모직 그 공모주 청약에 참여했었는데, 그 이유가 워낙 덩치가 크다 보니까 공모주 청약을 하는 사람들이 많더라도 그 물량을 다 소화하려면 경쟁률이 좀 떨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저도 어, 웬만해서 인건비가 안 나오기 때문에 청약을 안 하다가 그렇게 큰 대형 청약이 있으면 청약을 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이렇게 이의 제기가 계속 나오다 보니까 어, 금융당국도 이렇게 제도를 바꾸기 위한 노력을 하게 됩니다. 그러한 노력 결과로 나온 게 균등배정입니다. 지금은 오십 퍼센트 정도는 무조건 균등배정을 하게 되어 있는데, 그럼으로 해서 공모주가 일반 청약자들 사이에서 엄청 유리해졌습니다. 이게 이십 년 시월 십, 십일월 십구일 나왔던 금융위원회 금융감독원 보도자료인데, 어, 보다 균등하게 배정하기 위해서 균등배정 방식을 도입합니다. 이런 내용입니다. 그래서 저희 같은 경우에도 금액을 적게 넣어도 많이, 많이는 아니더라도 균등하게 배정받을 수 있는 거죠. 좀 극단적인 사례를 가져와 봤는데, 예전에는 빅히트 같은 경우에 한 주 받으려면 사천만 원 정도 필요했었습니다. 일억 원 넣어도 두 주밖에 못 받았다는 기사가 이제 어그로를 끌었는데, 카카오페이 이번에 백 퍼센트 균등 배정을 했던 카카오페이 같은 경우에는 적게 받아도 두 주, 많이 받은 사람들 네 주씩 받았었는데, 뭐 평균에서 세 주, 그래서 한 주 받는데 삼십만 원 정도밖에 안 들었죠. 그래서 사천만 원 대 삼십만 원, 이게 얼마나 큰 차이인지 바로 확 느껴지실 것 같아요. 이게 그리고 수익으로도 어떻게 연결되냐면, 제가 구월 한 달 동안은 비례 배정도 참여 안 하고 균등 배정만 했었습니다. 균등 배정 하면서 에스알 매트릭스 얼마나 잘 적용되는지도 한번 시험해보고 그랬었는데, 그렇게 균등 배정만 참여했음에도 불구하고 이십구만 원이라는 괜찮은 쏠쏠한 수익을 가져다 줬습니다. 이게 그렇게 시간을 많이 잡아먹지도 않고, 그리고 위험이 크지도 않고, 그리고 이게 상장 당일날 거의 전량 매도하기 때문에 뭐 이 주식이 올라가나 안 올라가나 마음 졸일 필요도 없기 때문에 어 거의 무위험 거래 정도의 수익으로 이십구만 원은 저는 괜찮은 수익이라고 생각합니다. 지금까지 공모주 청약이 꿀인 이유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고, 다음에는 제가 어, 공모주 청약할 때 어떻게 하면 좀 더 많이 받을 수 있는지에 대해서 소개해 보고자 합니다. 내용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